자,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6절부터 44장 말씀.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지금 읽지 않고 설교 마지막 부분에 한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본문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설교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쭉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 지난번에는 바로 이 전절 14절과 15절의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14, 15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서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 자리에 막 방언과 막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신기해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놀라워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이 술 취한 것이 아니냐라고 할 때 지금 이 베드로가 15절에 저 사람들은 취한 것이 아니다. 때가 제3시니. 여기서 3시라는 것은 뭐냐면 이 유대인들이 쓰는 시간으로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지면 오전 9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전 9시니까 다들 취한 것이 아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베드로라는 인물이 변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그 전에는 우리나라, 나, 뭔가 이러한 것이 있었는데 이 성령님이 오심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이 변할 수 있던 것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바로 이 성령 강림입니다. 이 인물이 변하는 것이 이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령 강림은 이런 이례적인 이 사건이 이 베드로의 변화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베드로라는 이 한 명의 지도자를 사실 지난 3년 반 동안 예수님께서 같이 동행하시고 모든 것을 알려주시면서 동거동락하시면서 알려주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그 이전에 베드로 유대인으로서 어머니에게 충분한 이 유대인적 구약의 지식을 잘 배웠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에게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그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이 이후에 어떻게 사실지, 내가 죽고 다시 부활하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하실지라는 그 모든 예언을 알고 있었던 그였기 때문에, 그러한 성경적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성령 강림이라는 그 사건이 놀라운 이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딱딱딱 맞아서 베드로가 깨달음을 얻고 그리고 성령님을 인하여서 이 모든 것에 대한 변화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 강림, 우리가 성령 강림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청소년들에게는 되게 자주 질문하고 혹은 누군가를 전도하거나 만날 때 교회 다니세요? 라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또 질문하는 게 있어요. 그럼 구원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교회 다니는 게 구원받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성령 강림 받는 것이 어떤 것이야? 너 구원 받았어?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말씀 믿어져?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떤 아이들은 네라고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잘 모르겠어요. 내가 열심히 믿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믿음이 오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예수를 믿는 건지 아니면 그냥 어릴 때부터 배웠던 것이 그냥 내 몸에 축적되어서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예수를 믿고 있는 게 어떤 건지 그 증거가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2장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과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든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잘 따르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그 사람들도 대부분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내가 성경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교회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내가 하나님이 뭔가 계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이 자체가 성령의 역사하는 이 증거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 외에는 하나님을 궁금해하지 않아요. 우리가 성령 외에는 하나님에 대한 참뜻을 알 수가 없어요. 그 자체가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이 증거인 것입니다. 내 안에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한 양심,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 말씀을 더 알고 싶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마음, 이 모든 것이 이 사람의 영으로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역사하셔서 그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강림하시는 그 사건 중에서 오늘 그러니까 성령 강림의 이 단 1회적인 사건, 그러니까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성령이 더욱더 충만한 것 말고 성령이 딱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이 단회적인 사건이 제일 크게 나타난 것이 성경 중에서 이 사도행전 2장이란 말이에요. 이 성령이 강림하신 사건 중에서 가장 많이 잘 알려져 있고 그리고 눈에 드러나는 사건으로 적혀 있는데 이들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들에게 지금 첫 번째로 있었던 것이 뭐예요? 이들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잖아요. 방언, 다른 나라의 언어. 천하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그 각국의 언어로 한 명 한 명 자신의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증거하는 일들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 몇 번간에 걸쳐서 이 일이 왜 일어나는지 제가 이 사도행전 2장을 통해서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그 천하 각국의 사람들을 위해서도 있지만 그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서 그 방언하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그 제자들의 믿음을 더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했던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함이라고 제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말씀도 동일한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 대한 약속했던 그 확증이 바로 이 방언과 성령 강림과 지금 이 사건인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제가 몇 번 강조한 부분들이 있죠. 그렇게 말씀하신 그 순간에 지금 그 장소에서 이 모든 것을 이 주관하심으로 지금 이 모든 상황에 그때 그 날도 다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굳이 세상 땅끝까지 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천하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크신 일을 듣는 이 사건, 이것은 다분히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기 위해서 성령님이 일하신다는 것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서 일하시는 그 결과로 만들어지는 그 증인의 모습, 그냥 내가 경험하고 보고 느꼈던 것을 전하는 그 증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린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지금 오늘은 지금 이 천하 각국에 모인 사람들에게 방언으로 기도하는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던 것이에요. 사실 지금 방언 막 각각의 언어로 얘기하는 것 굉장히 놀라운 사건 같지만 지금 제자들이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봤던 기적들에 비하면 사실 그렇게 큰 사건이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예수님께 동행하면서 앉은뱅이도 일으켰고요. 그리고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심지어 죽어서 시체가 썩어가는 그 나사로도 살리시는 그 기적들, 이런 기적들에 비하면 그냥 방언으로 해서 알아듣는 것 그렇게 놀라운 것이 아니고, 그리고 지금 오늘 말하고 있는 베드로는 심지어 물 위를 걷는 기적까지도 체험했는데 그런 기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적들을 눈앞에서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안 믿고 배신했던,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에 배신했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실감이 안 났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 체험했는데도 아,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것을 몰랐던 제자들인데, 그런데 지금 이 방언 하나 있다고 이 기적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게 된다? 이 기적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됐다? 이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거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성경의 메시지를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태까지 약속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성취되고 있구나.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다가오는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아, 우리가 권능을 받을 수 있구나. 그런데 그 권능이 무엇이냐? 방언으로 외국어를 말하는 능력? 혹은 병을 치유하는 능력? 이러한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이 이 죄를 이기는 권세, 죄 가운데 있던 사람들인데 죄를 이기는 권세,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져서 다시는 살 수 없었던 그들을 향한 그 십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자가의 공로가 이제 그들에게 깨달아져서, 아, 내가 살아났구나. 내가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구나. 내가 죄에 더 이상 억눌리지 않는 하나님의 권세를 주셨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셨던 것, 그것이 나를 위해 죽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구나. 그 모든 말씀들이 다 이루어지고, 아, 그래서 내가 결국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구나. 구원받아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구나라는 그 깨달음, 이 깨달음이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막 벽을 통과하고 하늘을 날고 병을 치유하고 이러한 것이 권능이 아니라 죄를 이긴 능력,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능력, 이것이 바로 권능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성경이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가장 크고 놀라운 이 죄를 이기는 이 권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죄를 이기는 권능이 있을 때, 그것이 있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죄의 원리와 죄의 시스템과 죄의 결과에 얽매이지 않고 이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내가 어디를 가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 죄를 씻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지금 이 성령 강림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베드로가 거기 모이는 사람들에게 이제 증언하는 내용을 보실 건데요. 굉장히 많은 분량이에요. 오늘 본문이 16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이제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이 긴 설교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베드로가 이 설교를 할 줄 알고 준비했을까요? 제가 오늘 쓴 본문도 물론 글자를 좀 크게 했지만 A4 용지로 10페이지가 넘는 분량을 다 이렇게 적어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준비했을까요? 아니요. 베드로는 정말로 그 상황에서 자신에게 오는 그 성령의 감동으로 감격 속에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그 제자들의 이 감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직접 체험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본 사람들이 그들을 시험하면서 공격적으로 질문하면서 지금 저 사람들 술 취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 라고 하면서 막 비판하고 있는 그 자리 가운데 베드로가 일어나서 지금 이 증인된 삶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인데, 자기가 느끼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것을 이야기하는데, 근데 자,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도 약속해 주셨고 베드로와 제자들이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데, 자, 증인이 뭐예요? 증인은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남들이 보고 남들이 들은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내가 들은 것, 내가 경험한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초점은 바로 우리의 성도들, 우리들, 지금 제자들로 시작해서 우리들까지 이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잘 전달하는 일꾼으로 만들 수 있을까가 사실 성경의 초점은 아니에요. 그런 훈련이 도움은 되지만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초점이 아닙니다. 그런데 너무도 많은 경우에 이런 교회 프로그램이나 훈련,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신앙생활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전도자가 되지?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이런 것에 맞춰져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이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좋죠. 왜냐하면 아예 말을 못한 경우도 있을 텐데, 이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주어지면 좋은데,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초점과 내가 경험한 그것을 가지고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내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말을 더 딱딱해야 그들에게 믿음이 올까, 그런 어떤 스킬, 말 재주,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우리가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훈련시켜서 더 많은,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느낀 하나님, 내가 느낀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 오늘 베드로도 지금 이 설교문을 준비하기 위해서 철저히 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서 내가 보고 느낀 하나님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오로지 우리와의 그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글로 배운 하나님이 아니라 1대1로 만나는 나의 인격적인 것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하나님과의 경험이 더 풍부해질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은 오로지 그것에 맞춰져 있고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전도하는데 충분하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런 인격적인 스토리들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간증들이, 하나님과의 경험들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그럼 그런 스킬들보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전하고 하는 그런 말, 재주적인 이 스킬들보다 더 큰 주님의 영향력을 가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베드로가 아주 일목요연하게 설교를 이어나갑니다.
이 베드로가 많은 사람 앞에서 지금 할 때 어떠한 구절이 떠올라면 아마 마태복음 10장이 떠올랐을 거예요. 10장 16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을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베드로가 지금 이 상황은 다르지만 베드로가 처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베드로를 포함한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조롱하냐면 저 사람은 술 취해서 지금 헛소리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모인 것이 유월절 날 지금 모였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한 종교적으로 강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행위인지 아마 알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은 이유도 그 이유이기 때문에 얼마나 그것이 내가 전하는 것이 두렵고 무서운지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19절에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20절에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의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베드로가 지금 딱 이 자리에 섰을 때 뭔가 말하려고 하는 이 구절, 아마 이것이 떠오르게 하셨을 거예요, 성령님이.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에게 공격적으로 이야기했던 것, 아마 원래 베드로의 기질은 그때 욱해서 그 사람과 싸울 수도 있고요. 원래 되게 다혈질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아주 변화된 베드로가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을 먼저 큰 그림으로 보려고 합니다. 먼저 베드로가 지금 본문 16절을 딱 들어갈 때에 누구를 인용해서 들어가냐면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16절부터 21절 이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인용해서 나아가는 건데요. 제가 요엘서를 읽어드릴 테니까 우리 사도행전 17절부터 21절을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면서 같이 비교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엘서 28장부터 32절 읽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게 바로 사도행전 17절부터 이어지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씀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미요 남은 자 중에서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지금 이 말을 그대로 사도행전 2장 17절부터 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베드로는 구약을 너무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베드로가 그것을 통해서 이 증언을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시작점이 너무 놀라운 것인데, 왜냐하면 베드로가 자신 스스로의 지식이나 언변이나 자신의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작을 바로 이 구약을 통해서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내가 잘 알고 내가 경험한 게 최고고 내가 너에게 알려줘야 하는 거다, 이러한 접근을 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증언의 시작으로 볼 때 이 메시지의 포인트가 뭐냐면, 베드로 나의 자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 듣는 사람들의 이를 포인트로 가져가는 것이에요. 베드로의 잘남과 뛰어남을 아닌 지금 듣고 있는 회중을 위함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 말하는 사람의 자랑이나 우월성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들의 시선. 제가 이것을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지금 여기서 예배하는 것과 청소년들에게 예배하는 것은 말씀의 이 강도도 틀리고 강조점도 틀리단 말이에요. 하지만 결론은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을 들을 때 소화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말씀해도 알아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지금 듣는 사람들의 시선에 맞추어서, 왜냐하면 지금 여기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 구약에 대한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얘를 이 구약으로 듣는 것이에요. 지금 베드로가 이 천하 각국으로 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일단 선지자라고 하면 그냥 인정하고 듣는 게 있어요. 아, 이게 선지자의 말이야 라고 하면은 그 누구도 태클 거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왜냐면 그것이 몸에 밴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그렇게 구약을 철저하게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이 요엘 선지자가 한 말을 인용함으로써 지금 듣는 이 회중들이 나에게 집중하여서 내 말을 더욱 잘 알 수 있게 그렇게 집중하게끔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중들이 더 베드로의 말을 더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 선지자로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성령님이 기억나게 해주셨다는 것이에요.
베드로가 말할 때 어떻게 시작할지 성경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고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대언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마지막은 이 베드로의 설교문을 우리 같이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현대어 성경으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제가 현대어 성경으로 읽을 테니까 눈으로 잘 따라 들으면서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16절에 이 일에 대하여 예언자 요엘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다. 말세에 내가 성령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며 너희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때에 내가 나의 남녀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줄 것이며 그들은 예언할 것이다. 이 일에 대하여 잠시만요. 제가 본문을 잘못 적어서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에서는 이상한 일과 땅에서는 징조를 보여줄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연기이다. 주의 크고 영광스러운 날이 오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21절까지가 지금 요엘의 말씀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22절부터 이제 베드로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과 놀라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 베푸셔서 그분을 여러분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정하신 계획에 따라 여러분에게 넘겨졌는데 여러분이 악한 사람들의 손을 빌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죽음에 붙들려 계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25절에 다윗은 그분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보았다. 그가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혀가 즐거우며 내 육체도 희망 가운데 살 것이다. 주께서 나를 무덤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나에게 알려주셨으니 주 앞에서 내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우리 조상 다윗에 대하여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죽어서 묻혔고 그의 무덤도 오늘까지 우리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다윗은 예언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을 그의 왕위에 앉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미리 내다보고 그분의 무덤을 버림을 당하지 않고 육체도 썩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32절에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는 우리 모두가 다 증인입니다. 지금 자기가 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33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높임을 받으셔서 약속된 성령을 너희 아버지에게 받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듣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이 방언으로 인하여 놀라운 이 성령이 오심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34절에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으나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내 원수들을 네 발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거라. 그러므로 여러분, 이 일을 분명히 아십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라고 지금 베드로가 이 장장 긴 설교를 지금 이렇게 이어나갔습니다. 그럴 때에 37절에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형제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라고 하였습니다. 38절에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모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 죄 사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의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와 주 우리 하나님을 부르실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것입니다. 이 밖에도 베드로는 많은 말로 증거를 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타락한 세대에서 구원받으라고 권하는 이 놀라운 일들을 벌여줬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일을 했을 때 41절에 사람들이 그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침례를 받았는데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명이나 추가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러한 증언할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 많은 세상 가운데 정말로 살아가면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감사하고 살 때 분명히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 어느 자리에서든 하나님을 증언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을 충분히 알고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을 때 그것이 지금 기억나진 않더라도 하나님이 그 때와 장소에 따라서 나에게 생각으로 성령님이 하실 말씀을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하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전할 때에 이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로 말미암아서 내가 지금 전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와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이 사람에게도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내가 생각하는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전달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분명히 성령님이 어떠한 장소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베드로와 같이 전할 수 있는 이 증인으로, 증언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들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놀라운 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서 주님을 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